어떤 집은 자녀가 스스로 잘 자라나고 어떤 집은 끝없이 부모에게 의존하며 살아갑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부모가 이것을 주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자녀는 결코 홀로 설 수 없습니다. 부모는 평생 자녀를 돌보느라 지쳐가고 속 깊고 착했던 아이가 성인이 되면 오히려 걱정과 원망의 대상이 됩니다. 부모는 돕는다고 했지만 그 도움은 정말 자녀에게 힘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자녀의 성장을 막은 건 아닐까요? 오늘은 자녀가 스스로 성장하는 집, 그 부모들이 지킨 단 하나의 원칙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물러서기입니다. 혹시 손을 놓으면 자녀가 망가질까 걱정되시나요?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부모가 끝까지 붙잡을수록 자녀는 더 흔들립니다. 모든 걸 대신 결정해주면 자녀는 스스로 판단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엄마, 아빠, 어떻게 해야 해? 라며 끝없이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는 영원히 곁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녀가 혼자 설 수 있도록 지금부터 물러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말했습니다. 가장 훌륭한 부모는 자녀에게 스스로 살아갈 날개를 달아주는 사람이다. 이끌어주는 것과 붙잡는 것은 다릅니다. 부모는 물러서야 합니다. 단, 무작정 손을 놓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현명하게 제대로 물러서는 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문제를 대신 해결하지 마세요. 자녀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는 넌 어떻게 하고 싶어? 라고 되물어 보세요. 스스로 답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부모의 기준을 강요하지 마세요. 결정은 내가 해. 존중에서부터 진짜 성장은 시작됩니다. 셋째, 지나친 관심보다 적절한 거리두기. 밥 먹었어? 대신 시간 날 때 연락 줘. 과도한 관심은 사랑이 아닌 부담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실패할 기회를 주세요. 넘어져 봐야 일어서는 법도 배웁니다. 장애물을 모두 치워주면 자녀는 세상과 맞설 힘을 잃게 됩니다. 부모는 평생 자녀 곁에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다시 일어서는 방법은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잡고 있던 손을 천천히 놓는 일입니다. 그 손을 놓아야 자녀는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모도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한 희생의 상징이 아니라 스스로도 행복해야 할 한 사람입니다.
책임과 희생은 다릅니다. 책임은 자녀를 올바르게 이끄는 것이고, 희생은 자신을 버리고 자녀에게 기대는 것입니다. 너를 위해 난 모든 걸 포기했어. 이 말은 사랑이 아닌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장자크 루소는 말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은 미덕이 아니라 자녀의 짐이 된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 부모도 꿈을 가지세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랫동안 해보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하거나 매일 30분 산책하기, 책 한 권 읽기, 새로운 요리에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면 자녀도 자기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웁니다. 사회와 연결되세요. 봉사활동, 친구들과의 여행, 가족에만 매달리지 않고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 보세요. 언젠가 해보려 했던 것들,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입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충실히 살아갈 때 자녀도 자기 삶을 살아가고 싶어집니다. 부모가 행복해 보이면 자녀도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나도 내 삶을 잘 살아야겠다. 그 마음을 심어주는 것, 그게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심리학자 알버트 반두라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배운다. 부모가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는 자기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도 자신의 삶을 사랑할 줄 아는 어른으로 자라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길 테니 너도 내 인생을 잘 살아가길 바란다. 이 말을 진심으로 건넬 수 있을 때 자녀는 진짜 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자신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부모의 뜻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가 아이를 내가 못다 이룬 꿈의 연장선이라 여깁니다. 좋은 대학, 안정된 직장, 남들 부러워할 조건을 채워줘야 부모로서 역할을 다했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녀는 부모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그저 부모의 완성된 버전이 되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자녀가 부모의 꿈을 대신 이뤄주길 바라는 마음, 그 마음 안에는 사랑도 있지만 집착도 함께 자랍니다. 성공한 자녀를 보면 기쁘다기보다 안도하게 됩니다. 그래, 이제야 내 자식이 남들 앞에 부끄럽지 않구나. 하지만 그 기쁨은 자녀의 것이 아니라 부모 자신의 만족을 위한 기쁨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실을 자녀는 직감합니다. 나는 누구지? 내가 원하는 건 뭘까? 고민하기도 전에 부모의 기준을 채우느라 숨이 막힙니다.
부모의 욕망을 따라 살아온 자녀는 결국 어느 순간 방향을 잃고 맙니다. 자기 삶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타인의 삶을 살도록 태어나지 않았다. 자녀가 자신의 삶을 살게 하려면 부모는 먼저 자녀를 나와 다른 존재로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새벽을 좋아하지만 자녀는 밤하늘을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책을 가까이 했지만 자녀는 몸으로 부딪히는 삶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조용한 안정을 원했지만 자녀는 도전과 불확실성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차이를 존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녀는 스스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나처럼 만들려는 순간 그 아이는 자신을 나답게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내가 너라면 이렇게 했을 거야. 이 말은 때때로 칼날처럼 날카롭습니다. 그 말 뒤에는 늘 근데 넌 왜 못하니? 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려면 부모는 자녀에게 다름을 허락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녀는 부모를 기쁘게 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행복해지기 위해 사는 사람으로 자라납니다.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당신과 다른 삶을 선택했을 때 그 삶을 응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응원 속에서 자녀는 더 이상 부모의 그림자가 아닌 하나의 빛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빛은 언젠가 당신이 이 세상에 남긴 가장 따뜻한 흔적이 됩니다. 아이를 위한 마음이 아이를 무너뜨릴 때, 자녀가 괴로울 때 부모는 더 아픕니다. 그 고통을 대신 짊어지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너무 깊어 결국 자녀의 삶에 직접 개입하게 됩니다. 그 친구랑은 어울리지 마. 그 학과는 나중에 후회할 거야. 너보다 내가 더 잘 안다. 이 모든 말은 사랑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자녀의 선택을 빼앗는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자녀가 실수하지 않게 도와주려는 마음. 그 마음은 때로 자녀를 실수할 줄 모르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삶 앞에 홀로 섰을 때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망설이게 됩니다. 익숙한 도움이 없으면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합니다. 그 순간 자녀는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왜 나를 이렇게 만든 거죠? 당신은 도와주려 했지만 그 도움은 자녀를 약하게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 자유로운 사람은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사람이다. 자녀를 자유로운 사람으로 만들려면 먼저 고통도 그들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실패도 선택도 후회도 자녀 스스로 경험해야 합니다.
그 과정을 거쳐야만 자녀는 자기 인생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모는 평생 울타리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단단한 뿌리가 되어줄 수는 있습니다. 울타리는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지만 뿌리는 어떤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게 해줍니다. 아이의 길에 그림자가 드리울 때 당신은 가서 빛을 대신 비춰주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자녀가 스스로 등불을 켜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이 모든 걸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그들이 길을 찾을 때까지 옆에 머물러 줄 수 있습니다. 말없이 기다려주는 사랑, 그것이 때로 가장 깊은 신뢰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자녀가 인생의 바다에 자신의 돛을 세우게 만드는 바람이 됩니다. 부모는 배를 대신 운전해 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배가 나아갈 수 있도록 등 뒤에서 바람을 보내줄 수는 있습니다. 그 바람이 있다는 걸 기억하는 자녀는 세상 어디에서도 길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자녀는 그 바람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간섭은 사랑이 아닙니다. 부모는 언제나 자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자녀를 숨막히게 만들기도 합니다. 자녀가 집에 늦게 들어왔을 때 어디 있었어? 누구랑 있었어? 왜 전화를 안 했어? 이런 말들은 걱정에서 나온 것이죠. 하지만 자녀는 그것을 믿지 못하겠다는 말로 받아들입니다. 그 순간 사랑은 신뢰를 잃고 관계는 서서히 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사랑은 통제가 아닙니다. 사랑은 말없이 믿어주는 것입니다. 철학자 라오쯔는 말했습니다. 위대한 지도자는 있는 듯 없는 듯 존재한다. 자녀가 당신의 존재를 잊을 만큼 편안하게 숨 쉴 수 있어야 비로소 진짜 사랑받는다고 느낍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나요? 나는 너를 위해 모든 걸 해줬어. 그런데 왜 너는 날 몰라주니? 이 말 속에는 슬픔도 억울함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는 그 말을 듣고 죄책감에 갇히게 됩니다. 엄마를 위해 내가 뭘 더 해야 하지? 이 질문은 자녀를 사랑이 아닌 책임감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그 책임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무거운 돌처럼 가슴을 짓누르게 됩니다. 사랑이란 자녀에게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자녀가 죄책감 없이 자기 삶을 살아도 기쁘게 바라봐 줄 수 있는 마음입니다. 당신이 자녀의 모든 것을 알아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모르는 삶을 살아가더라도 그 삶을 믿어주는 것, 그것이 어른과 어른 사이의 사랑입니다.
부모와 자녀는 점점 대등해져야 합니다. 언젠가는 친구처럼, 때로는 동료처럼 자녀가 힘들 때 가장 먼저 찾는 사람, 그 사람이 되려면 평소의 간섭이 아닌 신뢰가 필요합니다. 침묵 속에서도 엄마는 널 믿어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녀는 그 신뢰 안에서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말하지 않을 때 오히려 자녀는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침묵을 이해하게 될 때 자녀는 비로소 스스로를 존중할 줄 아는 어른으로 자라납니다. 사랑은 말보다 깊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 속에서 자녀는 더 단단해집니다. 자녀는 결국 부모의 뒷모습을 따라 걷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많은 말을 합니다. 성실해야 해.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 항상 감사할 줄 알아야 해. 하지만 자녀가 진짜 기억하는 건 부모가 어떻게 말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는가입니다. 당신이 침묵 속에서 책을 읽을 때 자녀는 생각하는 사람이 무엇인지 압니다. 당신이 작은 일에도 예의를 지킬 때 자녀는 인간다움의 무게를 배웁니다. 당신이 힘든 날에도 스스로를 돌볼 때 자녀는 자존이라는 단어를 이해합니다. 자녀는 당신의 삶을 통해 삶을 배웁니다. 철학자 칸트는 말했습니다. 도덕은 타인의 눈이 아니라 스스로의 존엄에서 시작된다. 자녀는 감시로 바르게 자라지 않습니다. 자녀는 당신의 존엄한 삶을 보고 스스로 올곧게 살아야겠다고 느낍니다. 그러니 자녀를 위해 무엇을 말할지보다 당신이 어떻게 존재할지를 더 고민해 주세요. 당신이 늘 불안에 흔들리고 있다면 자녀도 세상을 불안하게 바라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자녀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따라 걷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보다 삶으로 가르쳐야 할 때입니다. 자녀가 자신의 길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길 바라시나요? 그렇다면 부모인 당신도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아침 햇살이 들고 따뜻한 커피 향이 퍼질 때 당신이 그 순간을 음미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자녀도 언젠가 자기 인생의 소소한 기쁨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불안과 비교, 경쟁으로 얼룩진 일상 속에서 당신이 단단히 서 있을 때 자녀도 세상의 파도 앞에서 자신을 잃지 않게 됩니다. 당신이 나이 들어갈수록 더 근사해지고 있다면 그 뒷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도 자기 삶에 늦은 봄이 올 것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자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보이지 않는 힘이 됩니다. 당신의 삶이 곧 자녀의 미래입니다. 부모의 불안이 자녀의 미래를 가린다. 자녀의 앞날을 걱정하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이 지나쳐 불안이 되면 그 불안은 자녀에게 그대로 전염됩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안 하면 큰일 나. 내가 실패하면 나는 어떻게 살아? 요즘 세상 얼마나 무서운 줄 아니? 이런 말들은 자녀의 미래를 준비시키는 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부모 자신의 불안에 아이를 끌어들이는 말입니다. 그 불안이 깊어질수록 자녀는 자기 삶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두려움에 갇히게 됩니다. 철학자 스피노자는 말했습니다. 두려움은 이성이 멈춘 자리에서 자란다. 자녀는 이성으로 판단하고 경험으로 배우고 실패 속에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부모의 불안은 그 모든 배움의 기회를 차단합니다. 불안을 말하는 대신 희망을 들려주세요. 내가 어떤 길을 가든 나는 응원할게. 실패해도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갈 수 있어. 이런 말 한마디가 자녀의 숨을 틔웁니다. 부모의 불안은 자녀의 용기를 갉아먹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이겨낸 사람이라면 자녀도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당신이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이라면 자녀도 자기 삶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태도에서 인생을 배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얼굴로 자녀를 바라보고 계신가요? 걱정 가득한 눈빛인가요? 아니면 믿음으로 감싼 따뜻한 눈빛인가요? 그 눈빛 하나가 자녀에게는 인생을 견디게 하는 용기가 됩니다. 부모의 불안은 자녀의 길을 가립니다. 하지만 부모의 믿음은 자녀에게 세상을 헤쳐갈 나침반이 됩니다. 이제는 걱정 대신 신뢰를 전해주세요. 당신의 믿음이 자녀의 첫 걸음이 됩니다. 부모가 원하는 직업, 부모가 이상적으로 여기는 인간관계, 부모가 생각하는 성공의 형태, 이 모든 것을 자녀가 그대로 따르도록 요구하면 자녀는 살아간다기보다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삶을 흘려보내게 됩니다. 그 삶은 결국 자기 것이 아니기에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혹시 이런 말을 해본 적 있나요? 내가 너한테 얼마나 투자했는데, 내가 포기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말은 때로 자녀에게 사랑이 아닌 거래처럼 들립니다. 그러니까 넌 나를 만족시켜야 해. 너는 내 노력의 결과물이어야 해. 하지만 자녀는 사람이자 생명이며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자유입니다. 그 자유는 부모의 인정을 받지 않아도 되는 자유, 부모의 실패를 담지 않아도 되는 자유, 부모의 기쁨을 대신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얻었을 때 자녀는 자신만의 기쁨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자녀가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가장 강한 에너지가 됩니다. 자녀를 당신의 작품으로 만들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당신 자신의 작품을 끝까지 완성해야 할 사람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때 자녀도 자기 인생을 아름답게 채워갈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완성이 아니라 스스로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또 하나의 작가입니다. 그리고 그 작가가 쓴 이야기는 언젠가 당신의 이야기와 나란히 놓였을 때 가장 따뜻한 장면이 됩니다. 부모의 기대는 자녀에게 그늘이 될 수 있습니다. 기대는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너무 무거워지면 자녀는 그 아래에서 숨을 쉴 수 없습니다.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말이 때로는 실패하지 마라는 압박이 되고, 너는 특별하잖아 라는 말이 보통이 되면 실망이야 라는 조건이 됩니다. 부모의 기대는 칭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경계처럼 작용하기도 합니다. 자녀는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자신의 속도, 감정, 욕망을 조용히 숨깁니다. 그 숨겨진 마음들은 자라지 못한 채 어느 날 갑자기 나는 도대체 누구지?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만듭니다. 철학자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갇힐 때 자기 존재를 잃는다. 자녀가 부모의 시선에 갇히면 자신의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인정받기 위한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삶은 언뜻 성실해 보이고 남들에게 착한 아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자기 감정에 둔해지고 자기 욕구를 억누르는 습관이 자리 잡게 됩니다. 자녀가 진심으로 웃고 있나요? 성적이 좋고 직장을 잘 다닌다 해도 마음속 어딘가가 항상 허전하다면 그건 기대의 그림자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는 사랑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조건이 되어선 안 됩니다. 너라서 좋아. 결과가 어떻든 나는 널 믿어. 이 말이 자녀를 숨쉬게 합니다. 당신의 기대가 아니라 당신의 신뢰가 자녀의 삶을 견디게 합니다. 기대보다 넓은 품으로 자녀를 바라봐 주세요. 자녀는 당신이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되어가는 존재입니다. 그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뻐해 줄 수 있을 때 당신과 자녀 사이의 사랑은 비로소 억압이 아닌 자유가 됩니다. 기대는 벽이 될 수도 있고 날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날개를 달아줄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남겨야 할 단 한 가지. 우리는 자녀에게 많은 것을 남기려 합니다. 좋은 교육, 안정된 기반, 물질적인 지원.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모든 것이 자녀의 삶을 완성시켜주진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결국 자녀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은 부모가 남긴 삶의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말이 아니라 살아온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부모가 어떤 위기 앞에서 무너지지 않았는지, 실패 후에 어떻게 일어섰는지, 사랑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타인을 어떻게 대했는지, 이 모든 모습이 자녀의 내면에 조용히 깊게 남습니다. 자녀가 삶에 지칠 때 우리 부모는 어떻게 했더라? 그 질문이 떠오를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가장 큰 유산을 물려준 것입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말합니다. 가장 큰 가르침은 말이 아니라 태도다. 자녀는 부모의 유산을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품격을 기억합니다. 부모가 자신을 소중히 여겼던 모습, 끝까지 한 사람으로 살아내려 애썼던 모습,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았던 태도, 이것이 자녀의 인생의 등불이 됩니다. 삶이 흔들릴 때 그 등불 하나가 자녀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당신이 오늘을 정성스럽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자녀도 자신의 삶을 허투루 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었다면 자녀도 타인에게 온기를 건네는 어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자녀는 당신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건 엄마 아빠의 그때 그 말, 그때 그 표정, 그때 그 침묵 때문이야. 부모는 자녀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지만 자녀의 마음에 영원히 남는 사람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답게 살아가 주세요. 말보다 선명한 삶의 태도로 자녀에게 가장 깊은 선물을 건네주세요. 그 선물 하나면 자녀는 어떤 인생의 파도 앞에서도 자기 삶을 포기하지 않을 힘을 갖게 됩니다. 그 힘이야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단 하나의 진짜 유산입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는 건 그들이 우리 없이도 잘 살아가도록 조용히 등을 밀어주는 일입니다. 그들이 넘어졌을 때 당신의 손이 아니라 당신의 믿음이 떠오를 수 있도록, 그들이 흔들릴 때 당신의 말보다 당신의 뒷모습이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는 언젠가 그림자처럼 멀어지지만 그 존재는 자녀 안에서 평생 함께 걷습니다. 그 길 위에 지혜와 존엄, 따뜻한 사랑을 당신답게 남겨주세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